갱호입니다. 어, 죄송한데, 어, 엄청 늦게, 늦게 촬영한 거 정말 죄송하고, 제가 유튜브 활동을 그만두려고 해가지고, 좀 동영상을 좀 많이 지웠고요. 구독자 수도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하지만 이건 구독자 수로 하는 게, 제가 오늘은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 색연필 문구점에서 샀거든요. 근데 먼저 우리 동생 거랑 우리 제 거, 아, 제 거가 있어요. 우리 제 거가 아니라. 네, 일단 우리 동생 거부터 소개해볼까요? 일단 우리 동생 거는 이렇게 있습니다. 약간 포핑쿠킨이 보이네요. 두께샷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속샷. 방금 하나 보여줬다. 자, 하나씩 소개해드리세요. 이건 먼저 티티클레이입니다. 근데 이게 되게 커요. 어,
이것도 귀한 거임?
이게 귀한 건가요? <laughs> 삼천 원이더라고요. 되게 큰데. 티티클레이고요. 일단 한 개씩 놓을게요. 그래도 되죠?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이거예요. 이타, 잠깐만요. 이타이아만 햄버거 야상입니다. 뒤에도 설명서는 얘 안 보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있고요. 오늘은 포핑쿠키를 좀 샀답니다. 그 다음은 개구리알, 요술 왕 개구리알이라는데, 뭐 제, 제가 예전에 해봤는데 진짜 커지더라고요. 느낌도 좋아요. 근데 왜 버렸을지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우리 동생 거였고요. 그 다음은 제 거는 좀 되게 많이 샀어요. 아빠 주물러 줘가지고 되게 좀 많이 샀거든요. 두께샷 완전 빵빵하고요. 속샷은 먼저 이, 잠시만요. 제가 불 좀 켤게요. 좀 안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먼저 이 아크릴 밀대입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저 아크릴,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 이 밀대인데, 어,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뭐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자, 이게, 이거를 한번 뜯어볼게요, 제가. 왜 포장 있는 걸 샀지? 포장이 얘만 돼 있었는데 왜 포장 있는 걸 샀는지 모르겠어요.
깨끗!
깨끗하네요. 아이고. 뜯어, 일단 뜯어보죠.
어머나.
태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트고 왔습니다. 오, 되게 좋은데? 아크릴 밀대.
나는 또 요거를 샀는 줄 알았어.
크크. 아크릴 밀대입니다. 이렇게 아크릴 밀대이고요. 그 다음은 이렇게 오에카키 샤베트입니다. 친절하게 설명서까지 있고요. 한글 표시도 되어 있습니다. 일단 두께는 이 정도고요. 이거 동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올릴 거예요. 그 다음은 포핑쿠킹 해피키친 도너츠입니다. 이래요. 이건 박스고요. 이렇게 설명서까지 있습니다. 이것도 올리겠습니다. 어, 못 올릴 수도 있어요. 시간 때문에. 그 다음은 이 세공봉입니다. 세공봉. 사고 싶었는데 드디어 샀어요. 그 다음, 이거 마지막이죠? 마지막인데요. 데코테이프입니다. 이거 한번 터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코테이프가 제가 포장할 때 사려고 하는데, 사려고 했는데 제가 어 이제 교환을 안 할 거예요. 교환을 안 할 거여가지고 <clears throat> 왜 샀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막 필요할 거예요.
뭐, 그럼 필요하면
아마도.
테이프.
데코테이프가 많이 필요되더라고요. 이렇게 종류는 이거와 심슨 걸로 샀어요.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흰색. 이렇게 있고요. 전체샷 보여드릴게요. 저 앞에 건 아니고 이렇게 아래도 티티아이 플레이가 있고요. 해피키친 도너츠, 개구리알, 어, 세공봉이랑 아크릴 밀대, 아크릴 봉이라고도 하죠.
개구리알.
개구리알, 좀 이타이아멘의 햄버거 야상, 데코테이프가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